네, 안녕하세요. 찐빵 YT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좀빙님과 PVP를 해볼 건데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지는 사람은 공포 탈출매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까요, 좀비님? 좀비님 바로 시작하죠. 이제 말하세요. 아, 맞다, 템. TP 시켜주세요.
그냥 말로 할게요.
네, 채팅 치는 게 귀찮아 보.
말이 됩니다. 3분 됐죠?
아,
3분 됐죠?
저기요, 저 피었어요!
아, 그냥.
아니! 아니!
<laughs>
아,
여기 안에 있는 식량 드세요.
됐다. 고기 하나만 먹고, 저 고기 하나만 먹고 시작할게요.
자, 일단 여기 제 이름하고 이제 찐빵님 이름 있네요.
근데 왜 변신이죠?
<laughs> 그걸 어떻게 알아요?
일단 바로 시작하죠.
잠깐만요.
준비 끝났습니까?
시작.
준비 끝났으니까 좀 정리 좀 해야 되겠다. 바로 시작하죠.
잠깐만요.
그래도 방송 우와, 또 터질 뻔했잖아요. 아, 맞다. 리스폰 했죠?
뭐라고요? 했어요.
바로 시작하죠.
네.
헷! 아, 저기요, 일단 치지 마세요.
자, 시작합니다. 10초 세세요.
제가요? 네.
오우야. 오우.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1, 네?
싫어요. 아, 아니에요.
10, 9, 8, 7, 6, 5, 4, 3, 2, 1, 0. 뿌뿌뿌뿌. 이번, 어딨어? 와!
아우야. 오.
내가 좀 PVP 좀 연습했거든요.
PVP 연습했는데 못해요.
오, 깜짝아. 근접 가? 근접 가요? 근접은 개꿀. 뭐 깨 하는, 저도 깨 하죠?
일단 방패 내구도를 깨야겠어요. 방패 내구도 거의 다 달으셨죠?
아니요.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내구도 얼마나 다셨죠?
아주 많이 있어요.
내구도 안 달아요, 이렇게 하면?
달긴 다죠. 오, 활성 생각은?
당신 아까 기회를 놓쳤어. 내가 체력이 얼마나 없었는데. 예, 화살 감사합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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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어차피 체력 안 달잖아요.
잠깐, 피만 채울게, 피만 채울게.
예!
아니, 솔직히, 뭐 먹을 때 공격하지는 않았는데, 와.
뭐한테 공격 안 한 건 님 탓이 아니, 님 탓 아님?
일부러 안 때렸는데.
자기가, 아우, 결국 졌네요. 아우, 그럼 한 번 더, 한 판 더, 2라운드? 왜
내 이안도 가죠?
이렇게 못하세요?
그 대신 공포 타치면 아닙니다. 이번에는 점프맵 엄청 많은 건데, 이거를 다 깨셔야 합니다. 1편, 2편 뭐 나눠도 상관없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뭐 점프맵 엄청 많은 거 구해놨거든요.
도끼로 바꾸고 하겠습니다.
기대하세요.
도끼로 바꾸고, 방패를 불사의 토템으로 바꿀게요.
좋겠네요. 점프맵 엄청 많은 거 깰 준비 되셨죠?
뭐라고요?
점프맵 엄청 많은 스테이지 엄청 많은 거 깰 준비 되셨죠?
님 저보다 못하죠?
벌칙, 이번 벌칙은 점프맵 이거 엄청 많은 거 다 깨기인데.
어차피 제가 이깁니다.
아니에요. 아, 저 끼까나게 많은 거 제가 찾았습니다. 점프맵 할 준비는 되셨죠?
아, 일단은 일로 오시죠.
세팅 다 했네요. 아, 반피 없이 어떻게 깨, 아.
자, 일단 템 알아서 드세요. 여기 있는 거 드세요.
뭐야, 음식도 바뀌었네요?
네. 치킨보다 안 좋은 빵을 갖고 왔어요.
빵 보니까 생각나는 게 있는데,
뭐야?
resource pack이요. 빵 resource pack 좀비님이 홍보한 거야.
네.
바로 시작합시다!
자.
카운트다운 셉니다.
왜 안 가도 됐다. 네, 10초 세세요.
1, 2, 3, 4, 5, 6, 7, 8, 9, 10. 시작합니다. 소리나 소리. 아, 질 것 같기도 하네요. 미친! 미친!
아, 이러면 재미가 없으니까 제가 나가드릴게요.
네네.
찐빵님 너무 못하시.
아, 저기요, 저기!
뭐야. 아, 화살 감사합니다. 한번 찐빵 옵니다. 몇 칸이에요? 체력? 체력 말하면 살려드릴게요. 아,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아, 찐빵님. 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제가 살려드렸습니다. 너무 못하죠.
스케터 도와줘! 아, 잠깐. 아, 배신하기냐? 활잡이인데 배신하냐? 어이씨.
아, 나도, 잠깐, 스켈톤 아니지.
막아! 와우! 와우!
안 해.
찐빵씨.
안 해.
벌칙은 알죠?
점프맵. 아, 점프맵 엄청 많은데.
PVP 좀 길러서 오세요. 진짜 못한다.
아, 다음에 기대해요. 점프맵입니다.
네.
또 튕겼네요.
자, 갑니다, 저는.
오, 클로징은 그냥 이 상태에서 하죠. 그동안 찐빵 YT가 좀비 YT였습니다.
뭐라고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죠. 그래, 이만! 안녕.
뭐라고요?